오목교에서 소문난 맛집 이해림 아구찜 식당에서 목동비콤 회원님들과 함께 저녁을 먹었다.
다들 눈치가 없어. 백수님이 저를 본드를 좋아해요. 그래서 조항사 옆에 앉으시겠다면 난 사실 시간도 많은데 김명일 씨 위해서 안 간다 이렇게 말할 거니까.
아이고.
저도 안 오셨으면 좋다고 얘기할게요.
네. <laughs>
걱정하지 마세요. 적당히 꾹 하세요.
제가 김명일 씨 여러 번 만나가지고 맞다 잠깐만 하지 말라 아무도 모르지.
잘 알아서 얼마나 하신다고요? 저는 거기 온갖 집에서 알아봤어요.
몇 년 전이죠?
3년다. 아, 3년 전에 거기서 만나서 3박 4일간, 3박 3박 5일간 가요.
음식을 아무 사이도 아닙니다.
아, 너무 많이. <laughs> 싫라고 이야기하셔야 돼요. 네. 어떻게? 오늘 늦게 오는 그 젊은, 제일 젊은 분, 박재량 씨 주려고 이제 다
또 이렇게 챙겨놓으시네.
그럼요.
그만하니까 임마, 이거?
아유, 더 먹어야지. 이거 먹어야지. 되게.